근데 이 산업화 시대 교육은 그 창조적 인간의 본질 창조적 본성을 억압하는 교육이었거든요. 그게 아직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서구 모델 따라가기 산업화를 추진했어요. 그래서 이 시대의 교육은 교육은 그 산업화의 굉장히 핵심적인 수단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자원도 없고 땅도 좁고 근데 사람은 많으니까. 그래서 서구에서 생산된 지식을 빨리빨리 받아들여서 될 수 있으면 짧은 시간에 많은 사람에게 주입 암기케 함으로써 서구 선진국을 빨리빨리 쫓아가야 된다. 이게 산업화 시대의 교육이고 시스템이 그렇게 짜여졌고 지금까지 별로 변화 없이 오고 있습니다. 자기가 사는 것을 우주의 중심으로 생각하고 자기에게 필요한 질서를 부여해서 자기 세계를 만들어 나가는 게 창조적 교육입니다. 그리고 그건 인간이 갖고 있는 본성이에요. 근데 이 산업화 시대 교육은 그 창조적 인간의 본질 창조적 본성을 억압하는 교육이었거든요. 그게 아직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산업화 시대 교육이 유지됐던 이유는 보상체계가 확실했기 때문이에요. 어느 수준에서든 그 학교를 졸업하면은 거기에 맞는 위계에 평생 직장이 보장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굉장히 억압적이었지만 별불만 없이 유지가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지금 학교를 들여다보면은 팔십 퍼센트의 아이들은 학습에 관심 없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정말 삶에, 삶에 필요한 걸 가르쳐주지 않거든요. 삶에 도움되는 걸 가르치지 않고 있어요. 그거 달달달 외우는 지식이 아이들은 뭐가 필요합니까?